뭘 하라는 거야? 맨날 모이라고만 하고 회의는 맨날 하고 되는 건 없어.
여러분, 희소식입니다. 저희 코코애드가 첫 번째 광고를 맡았습니다.
오! 아, 이거구나! 와, 대박!
LG.
와!
자, 첫 번째 광고를 맡았는데 아니야.
야, 어이구.
자,
예.
이 제습기 안에 컴프레서를 얘기를 해야 돼요. 이 제습기의 성능은 컴프레서가 좌우하거든. 자동차의 엔진처럼 말이야. 컴프레서가 뭐야?
요점은 이 컴프레서는 제습기의 심장이다.
그렇지! 아이디어를 웃겨야지. My compressor. My compressor.
이게 초반에 얘기한 그 획기적인 아이디어야.
우린 재밌게만 하면 돼. 컴프레서가 중요한 것만 알고 있고 재밌게만 하면 돼, 우리는.
그죠?
유민상 날로 먹지 말고 먹는 만큼 아이디어 내.
익혀서 먹고 있습니다.
그래.
네.
자, 화이팅!
화이팅! 먼저 갈지도 몰라. 오. 그렇게 아니, 네.
자. 그래.
아, 고의로 한 게 아닙니다.
자, 저기 차려. 그거 옛날 코미디 하지 마.
아, 예, 고의로 한 게 아닙니다.
어? LG 컴프레서로 광고 잘 만들어 왔지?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자고.
네.
시작하시죠. 유 부장.
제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만, 유 부장.
예.
유 부장, 패딩을 입었나?
아, 이게 LG 패션에서 나온 와이셔츠 패딩입니다.
아, 그래.
그럼 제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두비두바 뚜뚜바 LG와 마치 한번 해본 듯이 이렇게 잘 대하십니다.
어. 컴프레서! 그래.
<laughs> 화면 보시죠. 갖고 있어. 손대지 마. 시작들 하지. 몽키,
몽키!
팬츠,
벤치!
버거.
교수님! 이대로라면 위험합니다!
안 되겠어. 국내산 LG 컴프레서 가져와.
네!
컴프레서. 야, 완벽해. 휘센의 1등 심장을 달았으니까. <laughs>
LG 휘센 제습기.
응.
세미나 시간 늦으셨습니다.
세미나! 내 여행 가방. 여기 있네. 왜 이렇게 잘 굴러가?
그건 LG 휘센 제습기입니다.
이야, 대단하구만, 대단해.
야! 감사합니다.
수고했어.
<laughs>
유 부장.
아이디어 되게 좋으시네.
요거 다음 편이 또 기대되는구만.
사장님, 저는 이 1등 휘센에
휘센.
휘센.
휘센이.
아무튼 이 1등 휘센에 LG 컴프레서를 물려받은 제습기라는 메시지로 아주 재밌게 표현해봤습니다.
그래.
누구 아버지 뭐 하시노?
1등입니다.
뭐라고? 그러면 니도 1등이겠네.
지는 세계 1등입니다.
이게 장난하나? 그러면 그 아버지 한 모시고 와봐라.
에이!
당황하셨어요? 진짜 자가 세계 1등이가?
예, 7년 연속 세계 판매 1위라 하던데요.
그 아버지의 그 아들 맞네.
LG 휘센 제습기.
와, 진짜 조용하네.
그래, 바로 이거야, 바로 이거. 어? 그 아버지의 그 아들, 아빠와 아들.
아들.
그래, 메시지가 정확하잖아. 예. 이 친구 가위. <laughs> 자, 이제 대세 조윤호 차례네. 어?
자, 그럼 당황하지 마시고 천천히 보시면 끝!
보시면
어이, 거기 혹시 LG 휘센 제습기 가지고 있는 사람 있나? 뭐 틀 때 틀더라도 휘센 마크 한번 확인해봐도 괜찮잖아. 7년 연속 세계 판매 1위라 출세했네. 제습기 틀기 딱 좋은 날씨네. 오! 잠깐. 마지막으로 LG 컴프레서 한번 봐도 괜찮겠지?
LG 휘센 제습기.
LED 램프로 물 높이 확인 빡! 한 손으로 빼고 넣고 끝!
야! 끝! 세 편 다 완벽해! 예! 됐어! 그래. 아, 어떤 광고가 좋은 거지? 여러분은 어떤 광고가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코코애드가 만든 2014 휘센 제습기 광고. 여러분이 직접 선택해 주잖아.